저는 해병대 교육훈련단 신병 5교육대 7소대장 직책을 맡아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허태양 중사라고 합니다. 해병대 훈련교관은 모범적인 모습, 교육생들을 교육하면서 그런 열정적인 모습에 반했고 그와 같은 모습을 갖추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해병대 신병 교육훈련 과정은 총 7주 동안 진행이 되며 1주차 도전주와 친숙화주, 2주차 복종주, 3주차 인내주, 4주차 충성주, 5주차 극기주, 6주차 해병화주, 7주차 명예주 순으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상륙군으로 갖춰야 할 기본 전투기술을 연마하고 있습니다. 입영 당일 입영 장병들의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여 지역별로 분리를 합니다. 이후 예방적 격리를 2주 동안 통해 PCR 검사를 3회 실시하고 지속 방역 기간을 통해서 정상적인 교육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훈련병들에게 매일 1회 마스크를 지급하여 착용을 하고 있으며 개인 식판과 수저를 지급하여 지정된 자리만 사용하며 방역에 우선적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기본권과 의식주를 보장하기 위해서 충분한 식사량과 식사 시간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화 사용을 하고 인터넷 편지를 지급하는 등 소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건강, 노력, 정신력입니다. 첫 번째 건강으로는 어떠한 교육훈련을 받더라도 건강하지 못하면 그 교육훈련은 실패한 교육훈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많이 부족하다는 걸 알고 있다. 본인을 위해서 단련을 해라. 해병다운 그러한 체력이 갖춰져야 돼. 두 번째로는 노력입니다. 무엇이든 노력을 하지 않으면 이룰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정신력입니다. 7주간의 교육과정 중 힘든 과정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다는 정신력만 있으면 해병대 일원이 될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훈련병들이 저를 가끔 보면 허썬이라고 별명을 칭하다가 적발된 훈련병들이 있었습니다. 제 이름이 허태양이라서 그런지 훈련병들이 허썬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신병 1232기 교육과정 중에 제 친한 친구가 2명 입대했었습니다. 저는 확실히 훈련교관으로 임무를 수행 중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지적을 하고 체력 단련을 부여했었고, 친구들이 나중에 섭섭함을 표현하긴 했는데 그래서 친구니까 정말 정예 해병으로 만들기 위해서 더욱더 관심을 경주했습니다. 훈련병들 앞에서는 훈련교관답게 행동을 하자는 생각이 있어서 항상 연습을 하고 마인드 컨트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인지 시범을 보이거나 동작을 취할 때 훈련병들 앞에서 실수한 적은 없습니다. 해병대 훈련교관 복장으로는 흰색 모자와 벨트, 흰색 장갑을 착용합니다. 훈련교관의 흰색 헬멧과 금색 벨트는 교관 신분을 명확하게 인지시키기 위해서이고, 흰 장갑은 멀리서도 훈련병들이 수신호로 교육에 이해를 할 수 있게끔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천자봉 고지정복 훈련은 교육훈련의 마지막 극기주의 꽃입니다. 그 훈련은 교육생들에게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가장 힘든 훈련입니다. 훈련교관들은 훈련병들의 정신력과 강인함, 이겨낼 수 있다는 의지를 북돋아주면서 행군을 안전하게 완주할 수 있도록 행군 과정을 동참하고 있습니다. 해병으로서 한 걸음 더 발전할 수 있는 해병대 전통이 있는 훈련이 되겠습니다. 예, 훈련병들이 극기주 훈련을 마치고 우측 가슴에 빨간 명찰을 붙여줄 때가 가장 뿌듯합니다.
나는 자신의 삶과 조국을 수호하기 위하여 해병대를 선택했다. 나는 이러한 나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칠 것이다. 해병 강지훈! 감사합니다.
훈련 과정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몸소 느낄 수 있었으며 훈련병들의 뜨거운 눈물을 보고 감정이 벅차오를 때가 많았습니다. 해병대는 나에게 반환점이다. 이유는 어린 나이에 해병대라는 곳에 입대를 하여 많은 성장과 많은 책임감을 부여받았고 그에 따라 임무를 수행하며 인생의 반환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흘려라 피와 땀을, 즐겨라 고된 훈련을, 기뻐해라 해병이 되었다는 것을 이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항상 이 문구를 마음속에 생각하며 코로나19로 힘든 시기를 겪고 있지만 앞으로도 정예 해병 육성에 앞장서서 올바른 해병을 양성해 나가겠습니다. 해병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해병대를 꿈꾸는 청년들은 하고자 하는 의지와 자신감만 있다면 해병대에 도전하시길 바랍니다.